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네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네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자.
오늘은 사랑은 덕을 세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강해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과연 좋을 것인지에 대한 답변을 주고 있습니다. 과거 바울 시대에는 이교도들이 이교도의 제사에 드려졌던 우상의 제물로 사용되었던 고기를 먹어도 되는지 아닌지에 대한 혼란이 있었는데, 한편 먹어도 된다는 사람들과 먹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로 팽팽하게 맞섰던 것입니다. 바울이 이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주어야 교회 성도들 내에 이러한 논쟁을 종식시킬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복음의 중심 내용에 비해서 이러한 담론은 너무나도 중요하지 않은 문제인데 어찌하여 성경의 한편을 차지하고 있는가 의문이 들기도 하지만 당시 사회적 상황을 살펴보면 다소 이해가 갑니다. 이 당시에는 바울이 복음을 전한 고린도 지방에는 많은 이교도들이 살고 있었으며 그들은 우상에게 바치는 제물로서 가장 좋은 고기 부위를 드렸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우상에게 제물로 드려졌다고 하여도 제사가 끝난 다음에 고기가 상하거나 우상이 실제로 없어서 우상이 실제로 먹어서 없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고 드려졌던 신선한 고기 그대로의 모습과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을 것은 당연한 것이기에 이를 시장의 음식으로, 즉 상품으로 되팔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지방의 시장에서 파는 좋은 고기의 상당수는 바로 이런 이교도의 우상 제물로 한번 바쳐졌던 고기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상 제물의 고기였는지 아닌지 절대로 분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를 피하려면 고기는 먹지 않고 채소만 먹어야 되는 상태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이유에서 고기를 먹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자신은 채소만 먹기 때문에 더욱 경건하며 다른 사람들도 자신과 같이 채소만 먹어야 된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생겨났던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처럼 건강상의 이유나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채식주의 주장하는 베지테리안들과는 완전히 다른 양상이었던 것입니다. 이는 종교적인 신념에 의한 결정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존중되어야만 하는 것이었으며, 그러나 교회 지도자 바울로서는 이런 문제에 대한 가장 이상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여야만 분쟁을 피할 수 있으며, 이런 사소한 문제들로 생겨난 분쟁은 불필요한 갈등을 야기시킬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소모전을 일으킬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귀신에게 바쳐졌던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신앙인으로서 정결함을 유지하여야 하는 신분으로서 깨름직할 수밖에 없는 문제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누가 시장에서 파는 것은 안 사, 안 사오면, 안 사 먹으면 그만이나 어떤 가정에서 정성껏 준비하여 대접하는 식사까지 이러한 종교적 신념을 앞세워 먹기를 거절하면 주인이 얼마나 민망할 것이며, 그런 태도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앞세우는 복음 전도에 과연 유익이 될 수 있을 것이며, 그런 모습을 세상 불신자 친구들이 어떻게 바라보겠는가 하는 것까지 생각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하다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이에 대해 정리하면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나 사랑은 덕을 세운다는 논리, 논리입니다. 즉 문화 간의 경계선은 뚜렷하며 부자라면 깨끗한 고기만 먹을 수 있었을 것이나 가난한 자라면 이것저것 가릴 형편이 아닐 것이니 사회 계급 문제라고까지 생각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긴장 관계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이 가장 우선시하여야 할 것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따르는 결정이 가장 좋은 편을 따르는 결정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제일 공동체를 위하고 건강하게 하는 길이기 때문이며, 개인으로도 그런 선택이 나중에 뒤를 돌아볼 때 가장 잘 선택한 후회 없는 결정이고 행동이라고 느낄 것이기 때문입니다. 덕을 세우는 것처럼 보람있고 마음이 편안하여지고 깨끗하여지는 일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의 지식적 판단을 앞세워 나의 견해와 주장만을 내세운 나머지 소란이나 분란을 일으키기보다는 덕을 세우는 방편으로 사랑의 실천을 앞세워 내 생각을 양보하고 상대방의 판단이나 견해나 입장을 보다 헤아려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취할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을, 인격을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보다 자랑스러운 모습이고 주님께서도 보실 때에 기뻐하실 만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바울은 자신을, 자신을 바라보는 자의 양심을 위하여서는 자신의, 자신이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권리도 포기하고 평생 채소만 먹을 수도 있다고 주장하며 자신 스스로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지식이 사람을 구원한다고 여기는 지식구원론이 유행하던 시대였던 만큼 지식보다 사랑이 우월하며 인간이 추구해야 할 제일 원리라고 하는 사실은 파격적인 견해였던 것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광장 한가운데서 연설하고 설득하여 논리적으로 굴복시키는 것이 위대하고 남성적인 영웅상으로 비추어뒀던 토론 문화가 성행하던 시대에 있어서 자신의 권리와 주장을 기꺼이 양보하고 포기하는 바울의 실천의 모습은 깊은 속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줏대도 없고 학식이 부족하며 무엇을 모르기 때문에 이같이 행동하는 무지한 자의 모습으로 비춰졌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단체 내에서나 교회 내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크게 내며 주장을 굽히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눈치를 살피고 자신의 말에 설득당하고 권세에 압도당하는 것을 마치 자신이 영향력이 있는 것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임원이나 주요직을 차지하게 되는 상황도 종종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을 인정해주고 그들에게 힘을 나눠주지 않는다면 이들은 계속해서 공동체를 시끄럽게 하며 활동을 방해하며 그렇게 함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려 하고 자신에게 권력을 안배해 줄 때까지 계속 그렇게 행동할 것이 예측되기 때문입니다. 과연 이런 것이 영향력 있으며 능력 있으며 리더십이 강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까? 편안한 사람이지만 없어서는 안 되고 다들 의지하고 바라볼 만한 다들 사랑하고 존중해 줄 만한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바울의 가르침의 목소리에 더욱 귀를 기울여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함으로 주님께만 영광 돌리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바울처럼 주님께만 영광 돌리기 위해서 덕을 세우고 겸손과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식이나 나의 주장이나 판단을 앞세워서 영리하고 똑똑하고 현명한 사람으로 자신을 입증하고 드러내려 하기보다 공동체의 덕을 위하며 다른 사람의 양심을 건강하게 하고 그들을 민망하게 하지 않고 편안하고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겸손의 덕을 몸소 행하는 낮은 자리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